와, 삼, 삼치가 이렇게 커요?
우와, 아, 마른 거 봐. 아, 이 방풍잎이야, 방풍잎.
제가 이십 여기에 앉아서 새우과자를 튀겼습니다.
<laughs> 여기는 지금 안도입니다. 금오도 밑에 붙어있는 안도. 네, 안녕하세요. 조용한. 감사합니다. 어, 여기 전망대길도 있네. 이게 지금 파도 때문에 쓰레기들이 계속 밀려오는 것 같아. 물은 굉장히 깨끗한데. 와, 슈퍼다, 슈퍼. 어저께 저녁에 여수에 도착해가지고 터미널에서 쪽잠 자고 오늘 아침에 여섯 시 이십 분 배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금오도 안도를 도네요. 어, 이거 우리 거.
뭐예요? 아, 와, 삼, 삼치가 이렇게 커요?
아까 들고 온 거 봤죠?
네.
그거, 그걸 쪼갠 거예요.
어, 삼치가 아지?
요 밑에 거는 아지. 저, 저쪽으로 좀.
아지는 펀치라인이네, 펀치라인이.
아, 학교만 보면 이렇게 정감이가. 여안초등학교? 여기는 안도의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물은 깨끗한 것 같은데 쓰레기가 좀 많아요. 화장실도 깨끗합니다. 아, 쓰레기가 좀 많아서 그렇죠. 오, 몽돌. 몽돌, 몽돌. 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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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돌. 오, 와, 어떻게 이렇게 몽돌이지? 이거 희한하네. 어, 오, 와, 너무 척박해 보여요. 가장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양식장이 있다 보니까 수영하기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와, 에, 여기 유흥가야. 소주 맥주 상점 있어. 얘는 개그를 몰라.
안도 안 오면 가만 안 둬.
이유가 이렇게 하고 찍으면 길게 나온다 그랬어.
아니, 네가 <laughs> 그렇게 한.
아, 난 가만히 있고?
어, 저희는 몽돌 해수욕장에서 지금 안도 해수욕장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view가 완전 틀려요.
우와!
백패킹용 일 인 텐트는 오천 원씩 해주셨어요. 화장실도 깔끔하고 샤워장 무료.
네.
오.
짱이다. 와, 이거 되게 넓다.
어, 어, 저 일하시는 분도 계셔.
아이고야. 청년회에서 나오셨나 보다.
<laughs> 야, 저 정도 나이는 청년회가 아닌데?
아, 뭐, 작년에.
어, 소년회, 소년회, 소년회. 너무 어려. 저는 오늘 새 텐트를 개시합니다. <laughs> 짜짜잔, 짜자잔. 딕 아그네스. 맞냐?
네.
카퍼스퍼.
유, 아, 유엘 카퍼스퍼 플래티늄.
유엘 카퍼스퍼 플래티늄.
표지판이 저렇게 돼 있으면 일반 마을은 아니라는 거지.
왠지 이쁠 것 같지? 그치. 박지 잡고 밥 먹고 안도 한 바퀴 둘러보러 왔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거.
자, 지금 여기는 어디죠?
아까가 없네. 동고지 마을이요.
<laughs> 지금 여기 어디죠?
동고지 마을입니다.
와, 저기 봐. 저기 되게 좋다. 저기 테이블 있잖아, 오빠.
되게 이쁘게, 어, 이쁘게 꾸며놨어.
동그랗게.
어.
카페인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
기대하게 만드는데?
빨리
야.
비키라고.
야, 동고지 전망대, 동고지 해돋이 전망대가 있네요.
와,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도 치고, 그러니까 거기도 치고. 우리도 다 치긴 치겠다. 오! 얘가 움직이네.
아, 여기 아까 멀리에서 봤던 거기네. 그 바위산이네.
와, 내일은 시원하겠다.
아!
아.
나는 만 팔천구백 원, 팔천이 이천
아! 아! 야, 물 들어오는 거 봐.
그러니까.
와.
아,
마치, 마치 욕조에 물 채워지는 듯한 느낌이야.
응, 알아. 아, 너무 좋다.
아, 또 박쥐까지. 어, 이, 저걸 끌고 가야겠다. 와. 근데 이게 있으니 우린 갈 수 있다.
두 번째 날입니다. 비렁길을 갈 겁니다. 아이고. 아, 멋있다, 산이!
얼마 안 걸리는 건데요?
너 갑자기 왜 그래?
아, 아니 근데 아 예. 예.
아, 이쁘다.
차 회수할 때 이만 원으로 추천. 어? 어디? 아, 아니 아니 저기 촬영이.
오, 함구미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오, 전망대가 좋은 데가 있네요.
고프로 사진 촬영!
고프로는 지금 촬영 중.
우와, 아, 맑은 거 봐.
근데 저 바다가 너무 예뻐.
이 바위, 요 바위에다 미역을 널어서.
어, 영상 촬영 잘 되고 있어.
잠깐, 잠깐, 잠깐.
함구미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이런 매점이 있습니다. 오, 도토리묵. 여기서 먹으면 <laughs> 퍼지겠죠? 일단 일 코스는 가봐야 될 것 같아. 일 코스가 오 킬로미터니까.
다리가 우리 건너온 그 다리인가 보다. 하얀 다리. 안도.
어?
지나가.
와, 이쁘다. 화장실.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신발은 씻지 마세요. 물을 아껴 씁시다. 물을 먹을 수 있는 물인가? 물 나오나? 오, 나오네.
이게 삼 인분이에요?
우와.
돈 좀 키워봐요.
나중에 공깃밥 추가해서 밥도 먹으면 돼.
오, 콜, 콜, 콜. 출발지가?
이 방풍잎이야, 방풍잎.
함구미. 함구미 할머니가 그 테이블에서 이래 까만 비닐봉다리에 방풍잎 이래 파시는 거야. 팔다 팔다 하니까 나 이제 이래 안에서 이래 돌고 있었는데 와가지고 하나 좀 사달라고. 그 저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 이거밖에 없대. 오천 원에 이걸.
아, 여기가 맥주, 소주, 막걸리가 삼천 원씩 받아. 뜻은 뭐냐면 엄청 싸다는 얘기죠, 여기가. 지금부터 비렁길 이 코스 시작입니다. 어, 두 사람, 아, 안녕하세요.
필요 없어?
오, 뭐야? 골등 전망대.
이, 코- 이 코스야 있어요? 저기?
저기 저기 느낌이 저기보다 일 코스 마무리보다는 넓어.
제가 직포인가? 이 코스길은 해안을 끼고 있어요. 저기 바로 앞에 직포 해변이 보입니다. 아, 이쁘다. 오, 촛대바위. 오, 이게 촛대바위구나.
티비 방송인가?
직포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이십 년 여기에 앉아서 새우과자를 튀겼습니다.
어? 오빠는 손수건 하나 없어졌어.
우리가 여기서 자고 이렇게 왔다 여기까지 왔네.
이 빨간 이 라인이 삼 점 사 킬로미터.
미아도.
근데 시간대가 참 좋은 게 이렇게 걷다 보면 해질 때쯤 되면 우리가 한 요 정도 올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긴 가로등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오는 거 어떨까요?
음, 좋지. 여기, 여기 또 맛집도 먹을, 먹을 때도 있을 것 같고.
예. 그죠. 여기, 여기 이제 어두우니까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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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전망대 되게 이쁘다. 여기가 비렁길.
흔적이 없어.
후박나무 쉼터, 숲 쉼터.
이 위에는 대나무가
아, 너무 이쁘다 여기.
이렇게 많이 왔어요 벌써?
포토존이래. 여기 하기 괜찮은데?
와.
느낌이?
음.
안도 오름 전망대. 그러면 올라가는 거네?
되게 안도 오름 전망대.
이게 데크 짱이다, 그치?
야, 여기 풍경 좋다. 저, 저쪽에.
여기 캠핑장이라서 잘 됐어요. 일반 캔, 텐트병, 취수장하고 화장실, 샤워장, 파수기까지 평상.
아, 네네.
감사했습니다. 예. 손 한번 잡아요. 예.
아, 정치인 할 거야.
저기 저기 우리 사장님은
이 사장님 뭐 하고 계세요?
갈게요. 아, 저기 가로등 차단기 올려놨어요. 예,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편하고?
예, 좀 괜찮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저께 갔는데 온몸이 다 젖어 있었어. 식은땀 때문에. 사장님이 소화제 주시고 매실 원액 주시고 평상에서 계속 주물러 주시고
몇, 몇 시쯤에?
열두 시 체한 거였어. 다행이지. 다행이지.
편한 마음으로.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뒤풀이구나. 뒤풀이. 감사합니다.
게장.
네.
구 밀리미터 해도 힘들다.
아, 맞아. 먹었었다. 나 목만 김치를 조금만 먹었네.
아. 안 먹은 사람들은 다 귀찮아서 안 먹어.
할머니 미역국 한, 한 그릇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네, 알았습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쟤들 겁이 많아. 그래서 네.
어디도 좀 있었는데.
아.
전망대 나왔다.
사람들 안